안녕하세요. 말할 수 없는 비밀을 보고 온 MEROO입니다. 저도 아직까지 말하지 못했던 비밀이 하나 있는데요. 여러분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면 기분이 좋아지는 마법에 걸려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마법처럼 멋진 하루 보내세요. 저번 영상에서는 비행기에서 떨어진 친구들을 찾아 마이멜로디의 환영 선물을 전하기 위해 노란색 전력 크리스탈을 사용해 관문을 열었는데요. 관문 안으로 들어가자 으스스한 늪이 펼쳐졌고 길 한가운데 서 있는 캐로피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비행기에서 뛰어내렸다니 믿어지지 않아. 다들 괜찮은 거야? 나 말고 여기 착륙한 친구는 못 봤거든.
만나자마자 심심했는지 한가득 이야기를 쏟아내는데요. 캐로피에게 선물을 건네자 오리발 설계도와 재료인 지느러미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다른 재료인 끈은 캐로피 근처의 상자를 열어 얻을 수 있었는데요. 초코캣의 제작대에서 오리발을 완성하고 물에 들어가면 자동으로 착용됩니다. 그동안 물에 들어가도 수영을 못해서 답답했는데 이제는 마음껏 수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캐로피에게 선물을 주어 우정 이 레벨이 되면 퀘스트를 받을 수 있는데요. 주변을 둘러보다가 근사한 건물을 발견했는데 자연보호구역 같아 보인다며 함께 확인해보자고 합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가 캐로피와 대화해보니 이곳은 동물들의 비밀 은신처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뭔가 빠진 것 같다고 하길래 살펴보니 누가 봐도 채워야 할 것 같은 구멍이 보이네요. 이것도 제가 채워야 하는 게
맞아.
맞다네요. 결국 건물 앞 호수 한가운데 커다란 나무 밑둥에서 습지 동물 목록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찾아온 습지 동물 목록을 구멍에 끼우자 자연보호구역이 다시 열렸는데요. 이제 이 장소를 동물들로 채우기 위해 동물을 잡을 수 있는 그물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바츠마루에게 그물 설계도를 받은 뒤 초코캣의 제작대에서 제작을 완료했는데요. 그 후 도구에서 그물을 장착한 뒤 백합개구리를 잡아 직원으로 보이는 초록색 문어에게 기증했습니다. 그 순간 키키와 라라라는 정체불명의 아이들이 나타났습니다.
너희는 자연 보호 구역을 다시 열어서 이 섬의 진정한 우정을 보여줬어. 이 작은 별 조각이 너희 모두에게 이끌렸고 지금부터 너희를 도울 거야.
키키와 라라는 별조각을 건네고 떠나버렸고 이렇게 퀘스트가 마무리되는 줄 알았지만 캐로피는 아직 문제가 남아있다며 나머지 자연보호 구역 공간도 복구하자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 방이 총 다섯 개네요. 이럴 거면 진작 말하지.
각 방을 돌며 네 개의 도감을 더 찾아 구멍에 끼우자 마침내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으스스한 늪 곳곳에서 보이는 초록색 문어의 정체가 궁금했는데요. 리조트 광장에서 마이멜로디에게 말을 걸자 드디어 그 정체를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조그만 생물들이 자꾸만 나타나서 꼭 여기서 일하는 것처럼 행동하지 뭐야.
초록색 문어의 정체를 알아내기 위해 마이멜로디의 가게에 들어가 사진을 찍어달라는 요청을 받았는데요. 가까이서 보니 젤리처럼 맛있게 생겼네요. 사진을 찍어 다시 마이멜로디에게 가니 바츠마루에게 흥미로운 메시지가 왔다며 함께 바츠마루를 만나러 가자고 합니다. 바츠마루의 가게 앞에도 두 마리나 모여 있었는데요. 이 녀석들 여기서도 가게를 운영하려 한다고 합니다. 내일도 대신해주면 안 될까? 정체를 밝히려고 이야기를 나눠봤지만
논리적인 설명은 하나뿐이야. 바로 외계인들이 이 섬을 침략했다는 거지.
바츠마루를 괜히 찾아온 것 같네요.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답은 안 보이고 바츠마루와 만나기로 한 케로피가 보이지 않길래 찾아가 보기로 했는데요. 그런데 케로피는 해변에서 졸고 있었고 그 주위를 초록색 문어들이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이 문어들의 이름은 널. 이 섬의 주민으로 섬 곳곳에서 온갖 일을 맡고 있다고 하네요. 다행히 귀여운 생김새만큼이나 착한 친구들이었습니다. 초록색 문어의 정체도 밝혀졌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으스스한 늪을 둘러보려던 참이었는데요. 갑자기 수풀 속에서 쿠로미가 튀어나왔습니다.
으스스한 늪을 실제로 볼 생각에 너무 신이 난 나머지 내 뒤에 아무도 없다는 걸 눈치 못 챘어. 마이멜로디랑 다른 애들이 잘 착륙했는지 알고 있니?
쿠로미는 이 근처에 다른 친구가 떨어졌는지 확인해보겠다며 선물을 건넬 틈도 없이 뛰어가 버리는데요. 서둘러 쿠로미를 따라가 선물을 건네자 우정 레벨이 올라가며 새로운 퀘스트가 열렸습니다.
우편함? 그래, 이게 왜 여기 있는진 모르겠지만 이곳의 으스스한 분위기랑은 안 맞네.
우편함을 등록하고 마이멜로디에게 호박을 전해달라는 요청을 받았는데요. 마이멜로디의 가게를 찾아가니 새로운 친구 시나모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하얗고 통통한 귀를 펄럭이며 날아다니는 모습이 정말 사랑스러운데요. 마이멜로디에게 호박을 배달하자 시나모롤을 소개받을 수 있었습니다.
처음 보는 얼굴이네. 안녕, 난 시나모롤이야. 만나서 반가워.
마이멜로디는 호박의 답례로 쿠로미에게 화분을 배달하고 싶다는데요. 복장만 봐도 시나모롤이 배달원인 것 같은데 정작 배달은 저한테 시키네요. 그 모습을 본 시나모롤은 제가 안쓰러웠는지 도와주겠다며 따라오라고 합니다. 시나모롤을 따라가니 빠른 이동 우편함 사용법을 알려줬는데요. 이건 순간이동 포털이었습니다. 넓은 맵에서 길을 헤매던 저에게 희소식. 이제 시나모롤 덕분에 빠르게 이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고마운 마음을 담아 선물을 건네며 시나모롤과 친구가 되었고 배달 퀘스트를 완료하기 위해 쿠로미에게 마이멜로디의 선물을 전달했는데요.
그거 어떻게 한 거야? 아무것도 아니야. 마이멜로디한테 호박을 가져다 줬니?
그런데 포털을 이용해 배달한 게 못마땅했는지 쿠로미는 짜증을 내며 가버립니다. 인성 실화인가요? 그 와중에 시나모롤은
빠른 이동 우편함은 어땠어? 도움이 되었다니 기쁘다.
라며 살뜰히 챙겨줍니다. 고마운 마음을 담아 선물을 하나 더 챙겨줬고 미운 놈 떡, 아니 락교 하나 더 준다는 심정으로 쿠로미에게도 선물을 건넸습니다. 쿠로미의 우정 레벨을 사까지 올리면 새로운 퀘스트가 열리는데요.
여긴 섬이 자랑하는 엄청 근사한 유령 놀이공원이어야 하는데? 다시 활기 넘치는 놀이공원이 되려면 손을 좀 써야 할 것 같네.
유령 놀이공원이 다시 작동하려면 도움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아직 도와주겠다고 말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신나서 어깨춤까지 추고 있네요. 거절할 틈도 없이 유령 저택에서 만나자며 달려가 버려. 결국 저도 따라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령 저택에 도착하니 쿠로미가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이 초록색 크리스탈 모시기를 찾아냈는데 이 멋진 유령 저택과 관련이 있다는 예감이 들어.
관문을 열 때 사용했던 노란색 전력 크리스탈과 닮아 보여서 아는 척했더니 기다렸다는 듯이 저한테 넘겨버립니다. 자연스럽게 저한테 떠넘기는 솜씨가 보통이 아닌데요. 유령 저택 바로 옆 나무 그루터기에 초록색 전력 크리스탈을 배치하자 저택에 불이 들어왔습니다. 이를 본 쿠로미와 초코캣이 달려왔고 바로 그때 정체불명의 홀로그램 타펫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이곳은 방문객들한테 겁을 주는데 사용된 것 같아. 장난과 속임수가 가득한 유령의 집이지. 하지만 버려져 있는 것 같아. 그건 별로 신나지 않네.
유령 저택을 복구하기로 했지만 막상 시작하려니 다들 무서운지 하나둘씩 핑계를 대며 빠져나갑니다.
그래, 누군가는 해야지.
그 누군가는 역시나 저였네요. 억울하지만 이곳은 헬로키티 아일랜드. 헬로키티의 오른팔, 쿠로미의 말을 들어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곳입니다. 유령 저택에 들어가자마자 마녀 드레스를 발견해 갈아입고 본격적인 탐험을 시작했습니다. 유령 저택에는 일 층부터 십 층까지 방이 하나씩 있는데요. 맨 아래층을 제외하면 문이 전부 잠겨 있고 퍼즐을 풀어야 다음 층으로 갈 수 있습니다. 퍼즐은 장애물, 함정 발판, 버튼과 레버 같은 장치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층수가 높아질수록 난이도도 점점 올라갑니다. 십 층까지 클리어하면 초록색 전력 크리스탈이 있는 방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휴, 해냈다.
퍼즐은 제가 다 풀었는데 뭘 해냈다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제가 퍼즐을 푸는 사이 초코캣이 다음 전력 크리스탈의 위치를 알아냈다고 하는데요. 유령 저택 북쪽에 있는 유령 여행 놀이기구로 가야 한다고 합니다. 놀이기구 뒤쪽에 나무 그루터기에 초록색 전력 크리스탈을 배치하자 놀이기구에 불이 들어오고 탑햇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전력을 공급할수록 탑햇의 힘이 점점 돌아오고 있다는데요. 그런데 아직 안개를 걷는 조명이 꺼져 있어서 놀이기구를 타고 한 바퀴 돌며 트랙에 있는 조명 세 개를 직접 켜야 한다고 합니다. 놀이기구를 타고 가다 보면 안개가 짙은 구역에서 멈추게 되는데요. 근처에 있는 스위치를 찾아 작동시키면 안개가 걷히고 다시 놀이기구에 탑승해 이동할 수 있습니다. 트랙 곳곳에 있는 조명을 모두 켜서 안개를 걷어내면 비밀 동굴의 문이 열리는데요. 안으로 들어가 보니 전에 찾았던 마녀 옷과 한 세트인 마녀 모자, 그리고 마지막 초록색 전력 크리스탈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초록색 전력 크리스탈을 배치하기만 하면 되는데 하필이면 그 장소를 경비원이 지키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상자에서 얻은 으스스한 마녀 옷을 입자 경비원을 속이고 무사히 지나갈 수 있었는데요. 마지막 초록색 전력 크리스탈을 배치하자 탑햇의 두 번째 환영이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도 어김없이 화려하게 등장하는데요.
나랑 내 파트너가 으스스한 늪 놀이기구들을 만들었나봐. 놀이공원의 일부를 복구할 때마다 옛 기억이 되살아나.
전력 크리스탈은 단순한 에너지원이 아니라 탑햇의 메모리 모듈이었는데요. 탑햇의 기억을 완전히 되찾으려면 남은 전력 크리스탈을 더 찾아야 합니다. 다음 목적지는 다혈질산과 보석산이라고 하네요.
그럼 난 당분간 가만히 있어야겠다.
이 금쪽이 진짜 어떡하죠?
쿠로미의 얄미운 한마디를 마지막으로 퀘스트가 완료되었습니다. 마녀 옷을 염색해봤는데 분위기가 조금 달라진 것 같지 않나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저는 놀이기구를 타러 가볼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